근력 운동이라고 하면
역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뉴리TV PD 엘리.
PD 유나 반갑습니다.
닥터 클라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엘리님, 오늘 헬스장에서 왜 이렇게 우아하게 입고 오신 거죠?
네. 왜냐면 이제 헬스장에서 다듬은 제 몸을 과시해야 되기 때문이죠.
오!
어,
<laughs> 아, 장난이에요.
<laughs> 여러분들 근육을 만들고 몸을 이렇게 몸짱을 만들려면 어떤 영양소가 필요할까요?
전 알고 있지요.
저도 알죠.
어떤 거예요?
단백질.
단백질.
<laughs>
<laughs>
단백질만 필요할까요?
닭가슴살만 먹으면 근육이 붙는 거 아니었나요?
그러니까요. 단백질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모두들 이렇게 근육을 만들 때 단백질만 필요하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또 여러 가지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적절한 영양 섭취가 항상 <laughs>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아, 그러니까 골고루 먹는 거.
네.
오늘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근육도 만들고 그다음 우리 몸을 지킬 수 있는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근데 저는 운동만 하면 진짜 너무 피곤해가지고 이게 운동이 효과가 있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네. 아이고, 저런.
저도요. 항상 운동이 끝나고 나면 오히려 사람들은 활력을 얻기 위해서 운동을 하잖아요.
네.
근데 저는 너무 피곤해가지고
네.
음.
운동하고 나서 활력이 생기는 게 아니고 피로가 몰려와요. 음.
근데 피로가, 운동을 하고 나면 당연히 피로는 하지만 그게 정도의 차이가 있는데 너무 필요하시다. 그러면 좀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엘리님은 운동 열심히 해도 근육이 안
네.
맞아요. 전 진짜 근육이 안 붙는 것
붙으신대요.
어우,
같아요. 네.
어.
신기하여라.
<laughs> 왜냐면 제가 운동을 테니스도 치고 저는 클라이밍도 하거든요.
<laughs> 네.
그런데 네.
아, 클라이밍도 하세요?
항상 네. <laughs>
응?
아이고.
네, 근육이 진짜 네, 근육이 하나도 없이 살만 있는 것 같은데 이거 기분 탓인가요?
근데 근육이 어디 갔어요? 우리가 보통 운동한다고 하잖아요. 그럼 운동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생각나시는 운동의 종류는 어떤 것들이 있으세요?
유산소, 근력 운동.
유산소 운동, 근력 운동,
네.
네.
두 가지. 자, 일단 유산소 운동이라고 하면 어떤 것을 얘기하죠?
그냥 걷기, 가벼운
걷기, 달리기.
걷기, 조깅.
조깅.
자, 이런 것들은 일단 산소를 흡입하면서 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 유산소 운동의 목표는 심폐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어요.
네.
근데 지금 그거 말고도 아까 말했던 근력 운동, 네, 근력 운동이라고 하는 저항성 운동이 있어요.
네. 어.
저항성 운동은 우리가 근육과 골격을 튼튼하게 하기 위한 운동이죠. 그래서 보통 우리가 어떤 것들이 저항성 운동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근력 운동이라고 하면 역시
쇠질 아닐까요?
네, 이렇게 무거운 거, 이렇게 드는 운동, 예, 그런 거 말고도 우리가 플랭크 같은 것들, 예, 그다음에 버티기, 예, 그런 것들이 우리가 저항성 운동이라고 얘기를 해요.
네. 버티기.
그래서 이런 것들이 또 필요하고요. 그거 말고도 여러분들이 이제 좀 마음 챙김하면서 이렇게 하는 유연성 운동이 또 있어요. 네, 그것은 이제 몸을 스트레칭을 하는 그런 운동. 그래서 우리가 유산소 운동이라고 하는 지구성 운동, 그 다음에 근력을 키우는 우리가 저항성 운동, 그 다음에 유연성을 기르는 세 가지입니다. 네.
모든 운동을 다 골고루 해야지 이제 좀 건강해지는 거군요.
네. 그런데 이제 오늘의 주제가 헬스다 보니까 오늘은 저항성 운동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자, 우리가 저항성 운동, 그 근력을 키우기 위한 것에서는 영양소가 이용되는 단계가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 우리가 근력 운동을 할 때 제일 먼저 우리 몸에 있는 포도당을 이용하게 돼요. 예, 포도당이 있다가 이제 혈중에 있는 것을 막 갖다 쓰다가 그게 조금 이제 부족하다 싶으면 근육이나 간에 있는 포도당의 집합체, 예를 들어서 이제 혈중에 있는 포도당은 마치 현금카드처럼 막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글리코겐이라는 간이나 근육에 저장된 포도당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분자 구조가 합쳐져 있어서 조금 더 큰 단위인데 글리코겐이라는 것을 우리가 간이나 근육에서 꺼내가지고 에너지를 써요.
아, 그럼 금고에서 꺼내는 개념이네요?
네, 꺼내는 거 개념이네요. 예.
음.
근데 그것도 이제 어느 정도 쓰게 되면 그 다음에 손을 대는 게 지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운동을 할 때 이제 지방이 분해된다는 거는요. 이제 그 포도당과 포도당 아주 쓰기 쉬운 것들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지방을 갖다 쓰는데 지방은 훨씬 더 큰 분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에서 지방을 쓰는데 그래도 조금 부족하다. 그러면 손대는 게 단백질이에요. 네. 예, 그래서 특히 운동을 할 때 굉장히 오랫동안 단식을 하거나 또는 다이어트를 하신 분이 아이고 내가 이제 살이 빠지는데 근육을 붙여야 되겠다 그러고 배고픈 상태에서 운동을 하시면 그게 이제 포도당, 지방 분해, 그 다음에 손대는 게 단백질 분해이기 때문에 살이 더 빠질 수가 있어요.
어, 그럼 운동을 했는데 근손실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육이 빠질 수가 있어요. 그럴 수 있죠. 네.
<laughs> 저 지금 너무 충격받아서 말문을 잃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렇게 운동을 하는데 근육이 잘 안 붙는 이유가 사실 저는 운동 전에도 이제 다이어트 하면서 살도 빼면서 운동을 해야지 생각이 들어서 그 운동 전에 아무것도 안 먹고 이제
네. 네. 아이구나.
음.
운동하는 중간에도 뭐 사실 이온 음료도 기분 탓에는 전 살이 찔 것 같아서 물 그냥 조금 섭취하고 또
아.
네.
운동 끝났으니까 내가 이만큼 열심히 운동했는데 살찌면 안 돼 해서 아무것도 안 먹거든요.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 운동하시는 게 아니라 근육을 분해시키면서 운동을 하셨네요. 그렇죠?
어.
이것이 바로 말로만 듣던 근손실.
네.
어머나.
아니, 근손실 날까봐 눈물도 안 흘린다는데 <laughs> 이분은.
<laughs> 운동을 잘못하셨네요. 네. 네.
네, 근육을 갖다 바쳤네요, 여태까지.
네. 우리가 갑자기 막 이렇게 막 그리고 뭐 어떤 것들 이렇게 딱 들고 있으면 무거운 거 들고 있으면 숨 잘 못 쉬잖아요. 그래서 숨을 못 쉰단 말이에요.
네.
그럴 때는 무산소 운동이 되는데 그러면 이 포도당이 젖산이 되는 거죠. 젖산이 되면 어떤 느낌이냐면 막 뛰고 나서 다리가 뻣뻣한 느낌 드시죠?
아, 네.
예, 그게 이제 산이 쌓여서 그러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런 것들도 또 풀어줘야 되는 것들이고, 그래서 우리가 영양적으로도 운동하기 전, 운동하는 중, 운동하고 후 그거에 대해서 잘 맞춰서 운동을 하셔야 돼요.
아, 오늘 그래서 박사님께서 헬린이들을 위해 파우더를 다 준비를 해주셨네요.
네.
저는 약간 그 짐에 가면 사람들 다 이러고
네. 네.
맞아.
있잖아요.
<laughs> 조용히 해.
<laughs> 그래서 뭘 그렇게 마시는 거지?
<laughs> 진짜.
약간 그 생각했었거든요.
네. 네.
의외로 이온 음료도 많이 안 마시지 않아요?
음. 네, 거의 물 드시고, 네,
네, 뭔가 이렇게 섞어서 드시고.
근데 오늘의 포인트는 지금 근육을 만든다는 거잖아요.
네,
네.
특히 이제 요즘은 남자들도 여름이다 보니까 막 근육을 만들고 또 남자만 하는 게 아니라 여자분들도
네.
그쵸, 네.
이제 막 근육을 가지기 위해서 노력을 하시는데 먼저 운동하기 전에는요. 지금 굶고 계속 운동하면 <laughs> 엘리니처럼 막 근육이 근손실이 오니까 먼저 탄수화물을 조금 드셔야 돼요.
근손실. <laughs>
왜냐하면
어,
음,
바로 쓸 수 있는 뭐 내가 지금 뭐 2시간을 하든 뭐 20분을 하든 30분을 하든 그때 필요한 포도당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간단한 비스켓이나 아니면 조그만 샌드위치 같은 것들을 조금 드시고요.
음,
그 다음에 그때 이제 내가 단백질이 빠져나가면 안 되니까 단백질도 조금 드셔야 되겠죠.
네.
그렇다고 너무 많은 양을 먹으면 또 운동할 때 이렇게 저항성 운동 같은 거 할 때는 막 이렇게 <laughs> 네.
왜? <laughs>
그리고 운동하면서는 뭘 먹기가 힘들잖아요.
네.
그런데 우리 몸에서 대사, 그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대사가 필요할 대사를 하는 중에 많은 무기질들이 또 나가거든요. 특히 전해질들.
음,
그리고 또 이제 하다 보면 근육이 막 이렇게 수축되고 그러다 보니까 많이 아파요.
네. 네.
그런 것들을 풀어줄 수 있는 대표적인 마그네슘 같은 것들, 예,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고요.
아,
그 다음에 또 이제 혈액이 막 이렇게 뿜뿜뿜뿜 막 계속 돌아다녀야 되고 적혈구 형성도 필요하고 그러잖아요. 그럴 때는 비타민 B12 같은 것들도 필요하고, 그다음에 단백질, 아미노산 대사에 필요하는 비타민 B6 같은 것들도 많이 필요해요.
음, 어,
예, 그래서 전해질 음료를 중간에 좀 마셔주면 좋은데 아시다시피 전해질 음료가 또 당이 또 많거나 또 색소가 막 있거나 이런 것들은 좀 좀 자제해 주시는 게 좀 좋겠죠?
음, 네. 맞아요. 음,
음,
예, 이제 이 많은 것들이 끝나고 나면 좀 허기도 지고, 그렇다고 그때 이제 또 굶어야지 이런 게 아니라 그때까지 필요한 영양소를 그 에너지를 줄 수 있는 또 에너지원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때도 간단한 식사를 좀 해주시는, 너무 많이 드시면 또 살이 찌니까
음,
음,
그래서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음,
음,
자, 그래서 제가 오늘 가져온 그런 것들이 지금 말씀드린 하고 일맥상통한 것들을 가지고 가는데요. 먼저 우리가 운동하기 전에 또는 운동하고 후에 먹을 수 있는 좋은 것들 중에서 하나가 이 BCAA 5 5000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을 가지고 가는데요.
네.
BCAA는 Branched Chain Amino Acid의 약자예요. 예, 우리 몸에는 단백질이 필요하고 단백질에는 필수 아미노산과 비필수 아미노산으로 나눠져요.
음, 네.
그래서 필수 아미노산은 우리 몸에서 생성할 수 없는 거. 그래서 꼭 음식으로 먹어야 되는 거.
아,
그 다음에 비필수 아미노산은 우리 몸에 생성되니까 우리 몸에서 알아서 만드는 것들이고요.
음,
필수 아미노산 중에서는요, 세 가지 음식으로만 섭취해야 되는 아미노산이 있습니다. 루이신, 아이소루이신, 그다음에 발린이라는 아미노산이 있는데요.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branched chain amino acid가 바로 그런 성분이에요.
네.
어,
그러면 요 세 가지 아미노산이 근육의 35% 정도를 이룬다고 하는데 그게 맞는 거예요?
예. 네. 네, 예, 맞습니다. 예, 맞아요. 예.
아,
그래서 그 branched chain amino acid가 있으면 훨씬 더 단백질, 그 근육 생성에 도움이 많이 되겠죠.
음, 아,
그리고 근육이 운동 끝나고 나서도 근육 손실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런 또 그 BCAA 제품을 먹어도 도움이 되겠죠.
방지.
어, 음,
저 근데 이 BCAA 제품을 사실 되게 그 근육 러버들에게 굉장히 사랑받고 있는 제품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이렇게 유명한 제품들을 보면 아예 그 포장지에 2대 1대 1이라고 비율이 써 있어요.
네. 네. 예, 예.
음,
근데 그 비율이 중요한 건가요?
예, 예. 비율이 맞아야지 그게 흡수라든가 그런 것들이 더 잘 됩니다.
아,
예.
오,
얘도 보시면 2대 1대 1로 들어있잖아요.
오, 그러네요. 네.
네.
이거 근손실 정말 중요. <laughs> 엘리님을 위한.
아, 저 주시는, 아, <laughs>
네. 이거 한 스푼만 먹으면 되는 거예요.
네, 네.
아, 네.
네. 이렇게 물에 잘 타서
명심하겠습니다. 네.
네.
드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면 이제 그 무기질이 있죠. 그래서 마그네슘 플러스 electrolyte. 그래서 전해질이 마그네슘 플러스 전해질들이 다 있어요.
음, 음.
어떤 성분이 있죠, 여기는?
여기는 마그네슘, 포타슘, 비타민 B6, B12, 비타민 C.
네, 포타슘, 그리고 비타민도.
아까 말씀하신, 네.
예, 마신 것들이 거의 다 있죠. 네,
음,
근데,
그래서 단백질, 탄수화물, 그다음에 단백질 대사라던가 또는 거기 지금 혈액을 만들어주는 거라던가 근육을 이완시키는 그런 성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운동하고 나서 막 이렇게 오고 뻣뻣해 그런 것들을 또 이 전해질이 풀어주고요.
네. 어, 아, 네. 아,
그 다음에 이제 밸런스를 맞춰주는데, 특히 이제 pH 밸런스 같은 것도 맞춰주는데 도움이 되죠. 예.
음,
그러면은 그 운동 중간에 보통 이온 음료로 이제 조금 수분을 충전한다고 했는데 사실 아까 말씀하셨듯이 시중에 파는 것들은 그러니까 제가 그런 것들 안 먹는 이유가 그거 뭐 색소, 뭐 설탕 이런 것들이 들어가서 내
음, 네. 음, 네. 아, 그쵸. 네.
음,
살찔까 봐 안 먹는 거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그런 이온 음료 대신에 이거를 물에 타서 대신 먹을 수 있는 건가요?
네. 아, 네, 예, 예. 그렇구나.
음,
그렇게 하면 훨씬 더 좋죠. 예, 그리고 지금 아까 말씀하신 중에 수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음,
아,
예, 왜냐하면 우리가 근력 운동을 하면서 땀을 많이 흘리잖아요.
네.
그러면 땀에 물과 같이 전해질도 같이 나오는 거고요.
음,
수분이 부족하면 운동 다 끝나고 막 속이 메시껍고 그다음에 막 어지럽고 하는 탈수 증상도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물을 충분히 드셔야 되는데 이렇게 무기질을 그 전해질을 탄 음료 같은 것들 아니면 이게 준비가 돼 있지 않았으면 수분이라도 계속 드셔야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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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지금 여기 이제 프로틴 파우더를 가지고 왔는데요.
네.
이제 헬스 하시면 무조건 이렇게 <laughs> 프로틴 파우더부터 시작을
프로틴.
네.
하시는데요. 자, 이거는 식사 그 운동하기 전에는 좀 부담스러워요.
네.
예, 그러니까 끝나고 내가 음식을 뭐 단백질 위주의 식단을 바로 먹으면 좋은데 특히 저녁에 운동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때 막 들어가서 음식하기도 많이 힘드시잖아요.
힘들죠.
그럴 때는 그렇다고 또 너무 시간이 지나서 먹으면 이 단백질이 분해된 것들을 회복하는 게 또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끝나고 바로 드실 때, 그럴 때, 아니면 정말 운동하기 전에 조금 이제 좀 이렇게 소량으로 먼저 한번 드시고 하는 것도 괜찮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전이나 아니면 아예 후에.
아.
예.
아, 그럼 박사님, 요거는 식사 대용이면 이 두 가지를 굳이 같이 먹을 필요는 없는 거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만약에 이걸 드셨다 그러면 이거를 빼고 요렇게 드시면 되겠고요.
음,
아, 내가 지금 프로틴 파우더가 없다 그러면 요렇게 드시는 거고요. 예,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branched chain amino acid는 요게 이미 들어가 있으니까, 왜냐하면 단백질 음식이니까 그렇습니다.
아, 아, 네.
근데 제가 이제 이 프로틴 파우더에서 말씀을 드릴 게 프로틴 파우더는 두 가지 종류예요. 동물성과 식물성이 있어요. 그래서 동물성은 보통 이제 웨이 프로틴, 유청 프로틴이라고 하는 거에서 많이 이제 추출해서 쓰는데요. 유청은 우리가 우유에서 카제인이라는 단백질을 빼고 치즈 만들 때 이렇게 그 덩어리 보이는 거 있잖아요. 그걸 빼고 나머지 위에 동동동동 떠 있는 물을 가지고 하는데 그 물의 유청에는 유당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가끔 보시면 이 프로틴에서 whey protein, 유청 단백질 프로틴이다라고, 유청 단백질 파우더다라고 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어떨 때는 isolated whey protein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있어요. 그 isolate, 뭘 이렇게 분리했냐라고 하면 유당을 분리한 거거든요. 그래서 유당 불내증이 있으신 분들은 그걸 꼭 확인하시고 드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음,
예, 그다음에 그 프로틴 파우더들은 보통 이렇게 단맛이 있어요. 특히 이제 flavor가 있는 것들은 단맛이 많기 때문에 내가 단맛을 싫어하면 그런 것들이 이제 스테비아, 뭐 슈가 함량도 확인하시겠지만 스테비아라든가 이런 감미료가 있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아, 나는 그거 말고 식물성으로 먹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보통 이제 완두콩, pea protein이 베이스가 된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거 말고도 뭐 brown rice protein도 있고 뭐 그런데 대부분 보니까 pea protein으로 많이 되어 있는데 여러 식물을 섞어서 만들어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식물에만 있는 phytochemical 같은 성분들이 많아서 단백질 플러스 다른 효과들도 기대할 수 있고요.
원래는 그 웨이 프로틴이 아까 말씀하셨듯이 동물성 이제 프로틴이다
네,
네.
보니까 그 vegetarian이나 아예 이제 채식만 하시는 분들은
비건.
네,
프로틴조차도 먹기가 힘들어서 안 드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이거를 지금 추천해 주셔서 이제 먹으려고 하거든요.
네.
음.
네, 여태까지 운동하면서 너무 헛 운동을 해와서.
<laughs> 네.
그런데 여기 지금 MPN 넘버 그리고 GMP 인증 이렇게 지금 이 제품에 있는데 혹시 유나 PD님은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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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MPN 넘버랑 GMP가 있다는 거는 캐나다 식약처에서 이미 허가를 해줬다는 의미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미 그 공증받은 그 제조 시설에서 만들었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꼭 이런 거를 확인하고 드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깨끗하고 안전한 시설에서 이 제품들이 이제 만들어졌기 때문에 저는 믿고 앞으로 선택해서 운동할 때 꾸준히 챙겨 먹어보려고요.
음, 네. 요거 두 가지 섞어서 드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건 엘리님 거.
감사합니다. 저 오늘 가져가도 되는 건가요? <laughs> 네, 그럼 오늘은 일단 저의 개인적인 궁금증이기도 했던 운동을 하는데 왜 근육이 안 붙을까요?
네.
그리고 <laughs> 어떻게 하면 운동할 때 근육을 더 잘 붙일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똑똑하게 운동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네.
네, 아직 여름이 이제 좀 끝나가곤 있지만 그래도 운동은 항상 저희의 숙제죠.
네.
사계절 내내 운동을 열심히 해야 이제 건강을 유지할 수 있으니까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운동으로 잃어버린 단백질이나 여러 가지 영양소들을 영양제랑 함께 같이 챙겨서 건강하고 똑똑하게 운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근손실이 일어나지 않게 드시면서 운동하세요.
네.
<laughs> 박사님이 얘기하니까 되게 웃긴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지금 오늘 다 가져갈 거예요. <laughs>
<laughs> 네. 오늘 근손실 방지에 대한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